안녕하세요. 이모저모입니다. 비트코인 투자로 오십억 원을 벌어 사직했다는 이른바 한미약품 용빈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. 십팔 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한미약품 퇴사 용빈이라는 플래카드 사진과 함께 한미약품 용빈이가 비트코인으로 오십억 원을 번 후 퇴사하면서 현수막을 내걸었다는 설명이 함께 유포됐다. 이에 한미약품 관계자는 십오 년간 일하다 퇴직한 사원이 동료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하기 위해 현수막을 건 것으로 안다며 비트코인이나 재테크, 오십억 이야기는 모두 허구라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다. 이 관계자는 또 아마도 현수막을 본 사람들이 지어낸 말인 듯하다며 직접 퇴사자에게 물었는데 돈 벌어서 퇴사는 말도 안 된다고 했다고도 했다. 감사합니다.